오늘 보신 말씀 신약성경 370면에 히브리서 13장 18절부터 25절 말씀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8절부터 25절 말씀까지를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 나누고 말씀 나눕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솝 우화를 보면 얼룩소, 검은소, 붉은소 세 마리는 언제나 함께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얼룩소, 검은소, 붉은소 세 마리를 잡아먹기 위해서 사자는 항상 이들을 잡아먹기 위해서 매일같이 기회를 엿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세 마리 소는 언제나 같이 다니며 사자가 덤빌 때마다 한꺼번에 대항하였기 때문에 도무지 잡아먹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어떤 때는 서로 떨어져서 풀을 뜯고 있어서 한 마리에게 달려들면 다른 두 마리가 달려와서 자기 동물을 덤비는 그 사자를 공격하기도 하고, 그래서 서로를 보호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자는 싸우다가 지쳐서 결국 그 소들을 잡아먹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사자가 꾀를 내었습니다. 풀밭에서 얼룩소가 따로 떨어져 있어서 사자가 가까이 가서 은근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세 마리의 소 중에서 가장 힘센 것은 자기라고 붉은 소가 이야기하더라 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거죠. 그리고 이 말을 들은 얼룩소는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여태까지 셋이 똑같이 힘을 합쳐서 사자와 대항했는데 그 붉은 소가 자기가 가장 힘세다고 하니 얼룩소가 이 기분이 나빴던 겁니다. 그리고 붉은 소가 얼룩소가 없는 붉은 소와 검은 소가 있는 그 자리에 가서도 똑같이 동일하게 말합니다.
얼룩소가 세 마리 중에서 가장 힘이 세다고 이야기하더라 라고 이야기하다는 거죠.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붉은 소가 화가 나서 얼룩소에게 쫓아갑니다. 그런데 얼룩소에게 쫓아가는데 얼룩소도 기분이 좋지 않은 탓에 이 붉은 소와 더불어 싸우기 시작합니다. 검은 소는 그 중간에서 둘을 말렸지만 결국 둘은 사이가 틀어져 버리고 어느덧 세 마리는 서로 다른 길을 가더라는 거죠. 그 이후로 사자는 한 마리씩 잡아먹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사자는 결국 이 세 마리를 잡아먹기 위하여서 꾀를 썼는데 결국 그 세 마리가 마음이 흩어져 버리고 몸이 흩어져 버리니 다 사자의 밥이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반면에 세계에서 가장 큰 나무로 알려져 있는 레드우드라고 하는 나무는 평균 키가 112m 정도 된다고 합니다. 평균이니까 100m 밑이 있든지 아니면 100m 위로 올라가든지 둘 중에 하나인 거죠. 100m면 <clears throat> 100m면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높은 거잖아요. 우리가 100m 그러면 느낌이 딱 오지 않는데 나무가 100m가 되려면 얼마나 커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뿌리에서부터 이 나무 끝까지 수분을 끌어올릴 수가 없어서 빨아 올릴 수가 없어서 안개를 통해서 이파리가 이 수분을 흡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뿌리는 30m 이상이 뻗어 나가는데 이 레드우드라고 하는 나무는 이 뿌리가 30m까지 가지만 이 중요한 것은 높이 올라가기 때문에 뿌리가 30m 가지고 버틸 수 없지만 이 나무와 나무의 뿌리들이 서로 얽히고 설켜서 서로를 보호해 주어서 110m 이상 올라가도록 만들어주고 서로 지탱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 전미중앙교회가 78주년 되는 그러한 이 생일이기도 하고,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보면 78년 전에 태어나신 분이 지금 우리 교회에 출석하고 계시다라면 78세가 되신 정말 굉장한 긴 시간 동안 교회가 버티고 왔거든요. 그 교회가 버티고 왔던 이유 중에 하나는 먼저 하나님의 은혜이겠지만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다라면 불가능한 일이 아니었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히브리서 마지막을 보게 되는데, 히브리서 마지막을 보면서도 교회 공동체가 오래된 한 몸으로 굳건하게 세워져 가길 바라는 그런 이 히브리서 저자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 있는데요. 우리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이상적이고 오래된 한 몸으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공동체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인지를 살펴보면서 은혜가 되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8절 말씀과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성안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아멘.
오늘 히브리서를 쓰고 있는 이 저자가 마지막 권면으로 하고 있는 것은 지금 이것을 쓰고 있는 자신과 그리고 본인과 함께하고 있는 일행들을 위하여서 기도해달라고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18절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 기도 제목은 정확하게 무엇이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우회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서 정확하게 이거다라고 꼭 집어 말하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성도들에게 어찌 보면 이 글을 쓰고 있는 이들은 이 교회의 지도자들일 텐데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이 히브리서를 쓰고 있는 사람은 선한 양심이 있는 이들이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선한 양심 때문에 선하게 행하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선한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그냥 마음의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체적인 실천과 행동을 해가는 그러한 동력이 되어지는 마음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그 구체적인 실천과 행동은 결국 복음에서 근거한 말씀을 위주로 한 그러한 삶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히브리서 전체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죠. 분명한 것은 이 말씀을 통해 살아가고 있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는데, 우리 전미중앙교회 성도님들도 마찬가지로 서로 기도하며 협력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면서 2000년대를 접어들어가면서 교회 공동체에 가장 연약해져 버린 부분이 있다라면 아마 중보기도라고 하는 부분일 겁니다. 과거에는 서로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면 정말 열심으로 기도했거든요. 그런데 점점점 개인주의적인 신앙생활을 해가는 것이 강화됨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이 남이 알면 부끄러워지고 때로는 이것이 나에게 속되게 표현하면 뒤통수 치는 일이 되어질 때가 빈번하게 일어난다라는 표현을 쓰므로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것이 참으로 어려워진 시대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과거에는 제가 90년대에 교회 사역을 할 때만 하더라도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것이 그냥 일상이었거든요. 교회 성도들이 교회에 모여서 또 전도에서 모이면 누가 아프다더라 같이 기도하자라고 하면 그 전도의 모임에서 뜨겁게 기도하였던 일들은 그냥 다반사였거든요. 그런데 어느덧 그 기도의 소리는 줄어들어가고 또한 기도 제목을 나누는 일들은 점점점 없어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서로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서로 묶어주는 힘이 있고 서로 든든하게 세워가는 힘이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또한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왜냐하면 이 중보하며 기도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마태복음 18장을 통해서 보면 18장 18절 이후부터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교회 공동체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거다. 그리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릴 거다라고 18장 18절 말씀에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냐면 두세 사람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면 묶였던 것이 묶이면 묶고 풀면 풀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바로 이어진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중보하며 기도하는 것, 중보 기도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합심하여 중보하며 기도하는 우리 전미중앙교회가 되므로 정말 오래도록 한몸 되어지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뿐만 아닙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20절과 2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는데요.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20절에 보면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그냥 이 저자가 그냥 하나님이라고 말하면 될 텐데 뭐라고 이야기하시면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으로부터 이끌어내신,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셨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건을 두고 이야기할 때 일으키다라는 표현을 되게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일으키셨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히브리서 저자만 유일하게 여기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끌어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끌어내셨다는 표현은 결국 어떤 의미냐면 십자가의 그 독특한 사역을 이 히브리서는 계속 이야기해 왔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은 그냥 단순한 죽으심이 아니다. 그것은 어린 양으로서 역할을 감당하시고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그러한 중대한 역할을 하신 분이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일들을 행하실 때 스스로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끄셔서 그 계획하신 바대로 되어진 일이다라고 하면서 말하고 있거든요.
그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21절에 서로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냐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길 원한다. 그리고 자기 뜻대로 행하게 하시길 원한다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성도들에게 무엇하고 있냐면 서로 축복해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축복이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이끌어내신 그 능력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라는 의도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를 죽음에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부활시키셨던 그 하나님이 또한 우리를 영원한 예배자의 자리로 옮겨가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너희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면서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자기 뜻을 행하기를 원하고 그 앞에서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고 하면서 축복의 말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일상이 서로를 축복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우리 교회 공동체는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신앙생활을 몇십 년, 수십 년 해오신 분들도 계셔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뭐 기간이 중요한 것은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간을 무시할 수도 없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교회 공동체 안에서 때로는 믿음이 연약해져 보이는 분들을 때로는 타박하기도 하고 왜 그 정도밖에 못하느냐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타박보다 뭘 우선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과 함께 있기를 원한다라는 축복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 입속에서 끊어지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좌우 보면서 한번 축복해 볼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길 원합니다 라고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시 한번 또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의 삶 속에 임하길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서로를 축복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시키시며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해 가신 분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그냥 딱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까지라고 말하신 것이 아닙니다. 저희 집 딸들 중에 하나가 참 똘똘한 애가 하나 있습니다. 이 큰아이가 물 좀 떠다 달라고 했더니 알았어 언니 그러더니 물을 딱 떠옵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식탁 중간까지 와가지고 언니와 식탁 중간에, 언니와 본인 사이에 식탁이 있는데 여기까지다 라고 물 떠주고 가는 거예요. 그런 애가 있었거든요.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끝까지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구원시켜 주셨거든요. 여기까지다가 아니라 내가 너를 끝까지 책임질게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끝까지 책임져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는 성도들의 연약함을 그냥 외면하고 성도들의 부족함을 외면하고 때로는 그 부족함을 타박하고 부족한 것을 또한 꼬집으며 상처를 주기도 하거든요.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축복의 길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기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서로 축복하며 선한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간절하게 바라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입에서 축복의 말이 그쳐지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원망과 시기와 질투의 말이 아니라 서로 축복하는 말이 끊어지지 않아야 다음 단계에 뭐가 생겨지냐면, 오늘 21절 마지막에 보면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라고 이야기하며 아멘이라고 하는 단어를 거기다 딱 붙여놓고 있어요. 이것은 결국 뭐냐면 서로 축복하는 삶이 계속적으로 끊어지지 않고 축복하는 말이 우리의 입에서 그쳐지지 아니할 때 그 축복의 말이 결국 어디까지 나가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입술로 찬양할 때, 우리가 찬송을 부르고 곡조 있는 노래를 부를 때 우리는 그걸로 말미암아 거기 그 찬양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찬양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성도들을 축복하는 그 입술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실컷 성도들을 욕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시기하고 질투하였던 입술이 하나님을 찬양한다? 여러분들 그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외적으로는 가능할 수 있지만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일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한 우물에서 쓴물과 단물을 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의 입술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축복의 말을 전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진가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 곡조 있는 가사를 가지고 하나님께 노래를 부르는 것, 이것이 찬양이 아니고요. 내 삶 속에서 성도들을 향한 축복의 메시지가 끊임없이 흘러가고 내 주변을 향하여서 축복의 말이 계속적으로 흘러갈 때 결과적으로 나오는 그 끝자락이 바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감탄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그러하기에 축복의 말을 전하는 것은 존귀한 일이고 귀한 일이고 반드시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끝에 바로 축복의 메시지가 흘러나올 수 있기 때문이라, 축복의 메시지 끝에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뒤따라오기 때문이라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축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잘 되면 참 좋은데 잘 안 됩니다. 정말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그러셨거든요. 참 저희 할머니가 저에게 그러셨거든요. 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거라고 했는데 사실 제가 지금보다 몸이 더 컸거든요. 몸집이 더 컸는데 저희 할머니 눈에 제 몸집이 들어가면 할머니는 머리를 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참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이다라고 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할머니는 저희 간혹 잘못하면 막 야단치기도 하시고, 할머니가 몸이 어딘가 불편하시면 때로는 별것 아니었는데도 화를 내기도 하셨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저희 할머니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저도 그러는 것 같아요. 제 자녀들에게 항상 축복의 말을 하고 선한 말을 하고 기쁨의 말을 하면 참 좋겠는데, 저도 때로는 사람인지라 좋은 말만 나오지 않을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뀌어져 가고 바뀌어져 가고 애쓰고 수고해야 이것이 축복의 말로 우리의 입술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쉽지 않습니다. 성도들을 축복하는 건 내 사랑하는 자녀도 축복하는 게 인색해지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아니었으면 남인 줄 알아요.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나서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왜 가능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데, 남인 우리가 서로 축복한다는 게 쉬울 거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에요. 그러나 하라고 말씀합니다. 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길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 정말 축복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면 24절과 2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과 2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24절 말씀에 보면 문안하다라는 단어를 두 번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어찌 보면 지금 고심하면서 이 글을 쓰고 있을 거예요. 이 히브리서의 저자는 누구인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혹자는 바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혹자는 아볼로일 수도 있다라고 말하지만, 어떤 분들은 다른 사람들을 지명하며 말하기도 하고, 작자 미상에, 그러니까 누가 썼는지는 알 수 없지만 구약의 성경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 신약시대의 사람일 걸로, 사도들 가운데 한 명일 걸로 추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 안부를 묻는 이 상황들을 보면, 여러분들 이 바울이 쓰는 다른 서신서들을 보면 문안하라고 이야기할 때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다 이야기를 쓰거든요. 그런데 이 본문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냥 문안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친밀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지 않겠습니까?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 막무가내로 문안하는 분들 계십니까? 예를 들면 서울 종로구에 사는 청운동에 사는 김아무개에게 안부를 묻는 일들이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냐 이 말이에요. 아마 없으실 거예요. 안부를 묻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그만큼 친밀하다는 의미거든요. 여러분들 친밀하지 않으면 안부를 묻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 친밀함을 이야기하면서 그 증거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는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히브리서가 몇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13장까지 이루어졌잖아요. 고민하는 분이 계세요. 근데 오늘 성경 펼쳐보시면 13장이 끝이잖아요. 13장까지 써졌습니다. 여러분 이게 짧습니까? 깁니까? 13장까지 읽으려고 하면 여러분들 적어도 20분 이상 걸리거든요. 그러면 이게 짧은 글이 아니에요. 그런데 뭐라고 썼냐면 내가 간단히 썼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간단히 썼다라고 이야기해놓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권한다, 내 권면의 말을 잘 용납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고 하면서 긴 글을 써놓고 간단히 썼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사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친한 사이니까 가능한 거겠죠. 그만큼 친밀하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23절에 보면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디모데가 왜 감옥에 갔는지 그리고 언제 풀려났는지 그런 내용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13장 23절 때문에 바울이 아마 썼을 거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은 이 13장 23절 때문에 말하지만 디모데가 반드시 바울과 함께 다녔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이다라고 꼭 찍어 말하지는 않습니다. 어찌되었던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디모데가 왜 붙들렸고 디모데가 왜 감옥에 갔으며 디모데가 언제 풀려났는지 지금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야기는 뭡니까? 그 이야기는 뭐예요? 그만큼 친밀하다는 의미거든요. 제가 과거에 사역했던 교회들을 지나서 이 전주로 딱 내려오니까 문화적인 충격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있었어요. 그 문화적인 충격이 뭐였냐면 이 다른 지역에서, 그러니까 대도시에서 생활할 때는 서로 잘 몰라요. 교인과 교인 사이에서도 이 서로 무난하거나 친밀도가 진짜 가깝지 않으면 이 서로 인사도 잘 안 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지는 세태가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교회 집사님이고 권사님이고 장로님이다 할지라도 장로님이 잘 모르는 성도들에게는 인사도 잘 못해요. 왜냐하면 인사를 하고 나면 저 사람이 왜 저래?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전주 딱 내려왔더니 누구네 집 숟가락까지 다 하는 그러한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이 자녀들까지 다 꿰차고 계시는 거예요. 야, 너무 오랜만인 거죠. 한 30년 만에 이런 기분을 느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대도시에 사역할 때는 무슨 세상에 이런 세상이 다 있지 이랬다가 다시 그 세상에서 이 세상으로 오니까 딱 다시 한번 영문화 충격을 받은 거죠. 여러분들, 그 친밀함이 교회 공동체에 있어야 되는데 교회 규모가 커져가고 성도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러한 세태는 점점점 강화되어져 가는 모습을 보게 되죠. 친밀하지 않으면 그 성도들이 아픔과 어려움과 디모데가 감옥에 가고 풀려나고 왜 갔는지에 대하여 상세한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만큼 지금 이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모든 성도들이 그 상황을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관계들이 되어질 때 교회 공동체는 오래도록 한 몸이 되어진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기억할 것은 우리가 때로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공동체로 살아갈 때 버겁고 힘들 수가 있습니다. 버겁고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 그 버겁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녹아있기에 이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게 해주셨고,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게 하신 이 공동체가 그냥 흐지부지 세상의 모임처럼 흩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래도록 한 몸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적으로 이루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이 히브리서 저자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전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78년 동안 긴 세월을 살아냈던 이유는 바로 이러한 덕목들이 곳곳에 묻어있기 때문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하나님께서 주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까지 이 전미중앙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는 유일한 힘은 바로 이 세 가지 우리가 굳건하게 붙들고 나아갈 때 가능하다는 걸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아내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오래도록 한 몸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히브리서 저자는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독자들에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가장 첫 번째는 기도하라는 것이었어요. 기도해 달라는 거였어요. 지금 이 기도해 달라는 것은 교회 지도자가 공동체 일원들에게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달라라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목회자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흘러 넘치도록 만들어주고 계시기 때문이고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기 때문이란 사실이죠. 그런데 그 은혜의 통로가 막혀버리면 뭐가 흘러가지 않는 거예요? 은혜가 흘러가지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목회자가 변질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을 더욱더 사모하도록 여러분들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뿐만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도록 저에게 기도 제목을 끊임없이 여러분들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지 않으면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제목은 거기까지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해 주신 것까지밖에 할 수 없어요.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은 기도 많이 하시니까 영성이 뛰어나셔서 다 하시지 않냐고. 다 알기는 뭘 다 합니까? 말해줘야 알지.
여러분, 말하지 않으면 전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말해 주셔야 기도할 수 있고 말해 주셔야 그분들을 위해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뭐 귀신 들려 점치는 점쟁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에 속속이 다 알고 기도해드리면 참 좋겠으나 제가 말씀해 주지 않으면 여기까지 기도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누구누구 집사님, 누구누구 권사님, 누구누구 성도님 가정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건강 허락하여 주세요. 여기까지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근심, 염려, 걱정이 있다라면 같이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서로 축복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서로 안부를 묻는다는 것은 그 친밀함을 나타내고 있는데 우리 성도들이 더욱더 친밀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려요. 이 친밀함이 그냥 세상에 말하는 그냥 친목계와 같은 그런 모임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공동체로 하나님의 능력이 경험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그것으로 감동하는, 그것으로 친밀해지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냥 78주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 전미중앙교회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전미중앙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을 정말 칭찬하시는 그러한 공동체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